안녕하세요. 초유튜브의 Choi예요. 여기 양꼬치집인데 먹방은 아니고 음, 오늘 집회의 후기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 보려고 영상 잠깐 켰어요. 왜 오늘 다들 오전부터 서청대 갔다가 여의도 갔다가 피곤하셨죠? 저도 여의도 집회 끝나고 어, 지도부들이랑 식사하고, 늘 집회 끝나면 지도부랑 식사하고 뭐 그러고 헤어지거든요. 저도 좀 전에 헤어지고 어, 집에 와서, 집 쪽에 와서 그래도 오늘 나름 생일이었으니까 한잔하고 가려고 이제 양꼬치집을 왔는데, 왜 오늘 눈도 왔고 좀 센티멘탈할 수 있는 날인데, 전 사실 눈 오는 걸 그렇게 막 좋아하는 성격은 아닌데, 어, 이렇게 눈에 감, 정서적으로 이렇게 감옥받는, 감흥받는 그런 멘탈은 아닌데, 오늘 어쨌든 이래저래 이벤트가 있어서 우울했죠. 그 사람이 살면서 후회라는 게 있잖아요. 인생에서 어떤 선택의 순간. 뭐 예를 들자면 뭐 학업적인 면에서 뭐 전공을 선택하거나 아니면 내가 왜 그때 좀 더 열심히 하지 못했을까라는 후회라든가, 아니면 연애사적으로 내가 뭐 그 사람이랑 사귀었더라면, 그 사람이랑 사귀지 않았더라면 라든가, 뭐 아니면 부모 자식 간에 내가 엄마나 아빠가 그때 권하는 걸 했더라면, 안 했더라면, 뭐 여러 가지 후회가 있는데, 제가 오늘 하지 않았던 일에 대한 엄청난 후회가 제 인생에 있어서 또, 또 하나의 어마어마한 후회로 기록될 것 같아서 계속 좀 속상했어요. 두 시 근처쯤에, 아, 그러니까 한 시 사십 분에 박근혜 대통령님이 성모병원을 출발한다는 연락을 받았고, 두 시 한 십 분 넘어서 이제 서청대에 도착하실 거라는 뉴스를 듣고 두 시 근처쯤에 음, 제 옆에 박시원 대변인님이랑 같이 있었는데 얘기를 했어요. 우리 들어 누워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 망설임, 주저? 왜냐하면 우리의 행동이 당에 미칠 수 있는 그런 악영향이나 뭐 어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부정적인 또 뉴스가 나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자, 망설이자, 망설이다. 그러다가 결국 박근혜 대통령 차는 지나갔고, 그리고 엄청 후회를 했어요. 박근혜 대통령 차가 이제 그 철문을 지나고 나서 많은 동지 언니들, 오빠분들이 울고 통곡하셨지만 사실 저는 그 순간 눈물을 하나도 안 흘렸어요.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나서 내가 너무 병신 같았다는 후회? 왜 내가 드러눕지 못했을까? 왜 주저하고 망설였을까? 너무 화가 나서 눈물은 안 나왔어요. 마-, 마음은 울컥했지만 그게 내가 인생을 몇십 년 살면서 후회하는 뭐 꼽을 수 있는 몇 가지 중에 하나로 오늘 기록이 됐던 것 같아요. 사실 어제 공카에서 그런 글이 있었어요. 내일 우리 드러누울 수 있으니까 옷을 생각하고 입고 가자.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동대문 갔을 때 하얀 패딩 입고 영상 찍은 게 있는데 그게 새로 산 패딩이었어요. 얼마 전에. 그래서 그게 이제 롱 패딩이라서 오늘 추울 걸 생각하고 그걸 입고 가려고 했지만 드러누울 걸 생각해서 까만 패딩을 입고 갔거든요. 바지도 까만 바지 입고 그리고 이제 아스팔트 위에 누울 생각해서 옷을 뭐 세 겹, 네 겹 껴입었는데 뭐 그런 준비가 다 이제 수포? 뭐 멍청한 준비가 된 거죠. 왜냐면 난 실행하지 않았으니까. 드러눕지 않았으니까. 뭐 설사 드러누웠던들 이제 서청대 안으로 들어가셨겠지만 그래도 내 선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어떤 인터럽트를 하고 싶고 박근혜 대통령한테 간접적으로나마 이렇게 지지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라는 걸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였는데 왜 내가 그거를 찬스를 못 잡았을까? 저 사실 햄릿 스타일보다는 돈키호테 스타일이거든요. 안 하고 후회하느니 하고 반성하자 주의인데 오늘 나는 정말 멍청하게 햄릿 짓을 한 거죠. 죽느냐 사느냐를 고민한, 그러니까 뭐 나의 당사의 문제는 아니었고 당의, 당의 눈치라 해야 되나? 당의 민폐가 되고 싶지 않다는 배려? 고려이긴 했지만 어쨌든 망설이다가 중요한 걸 못했다는 후회에 너무너무 지금도 속상해요. 어쨌든 그런 하소연 비슷한 걸 하려고 잠깐 영상을 켰고, 음, 그리고 어쨌든 우리는 공수처를 막아야 되는데 이 망할 놈의 좌파 새끼들의 엄청난 시나리오에 우리가 매였죠? 정말 저는 한 이 주 전부터 공수처 이제 법안 발의되고 본회의 올라가고 이런 날, 사-, 오늘이 이제 삼 일 전후라고 될 거라고 계속 말씀하셨고, 그래서 뭐 십일월 중순 때부터 뭐 시-, 오늘 연차를 내야지라는, 이제 복직을 할 때부터 연차를 내야지 하고 작정을 하고, 오늘 뭐 대가리 깨지게 투쟁을 해야지, 경찰들이랑 대치도 많이 할 거고 어쩌면 질질 끌려갈 수도 있다 대비를 했지만 결국 국회 앞에서의 싸움은 없었고 우리가 뜻하지 않았던, 예상하지 않았던 일이 벌어졌어요. 그죠? 이런 박근혜 대통령님의 카드, 박근혜 대통령님이 선택해서 서청대를 가신 거라고 하더라도 어쨌든 그게 십이월 삼일이 될 줄 몰랐고, 그래서 또 한편 깨달았어요. 인생은 역시 계획하는 대로 되지 않는구나. 변수가 이런 변수 저런 변수가 다 나타나는구나. 저 뒤에 문이 <laughs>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어요. 직원들이 왔다 갔다 하네요. 어쨌든 그리고 이제 지도부랑 좀 전에 이제 저녁 먹고 이제 뭐 이런저런 대화를 하다가 이제 기사랑 뭐 타 유튜버 방송에서 이십사일 날 박근혜 대통령님이 나오실 수 있다는 기사가 떴다는 뭐 댓글, 그리고 구독자분들 뭐 연락 제가 받은 것도 있고 했는데, 뭐 제가 그래서 조원진 대표님 옆자리 가서 살짝 여쭤보긴 했어요. 그런 기사가 났다, 그런 방송이 있었다. 근데 조원진 대표님의 말씀으로는 뭐 이걸, 이게 확정된 건 아니고 지금 뭐 확답을 주기에 어쨌든 미지수인 X값이라는 정도의 답을 들은 것 같아요. 뭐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희망을 꺾겠다는 말도 아니고 뭐 이제 가망 없습니다라고 힘 빠지는 소리를 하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투쟁, 우리가 더 열심히 가야 된다는 그런 의지를, 그 결연함을 다잡아야 된다는 그런 취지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 산타의 선물로 이십사일 날 나오실 수 있다면 정말 뭐 그보다 더 좋은 선물이 어디 있겠냐마는 어쨌든 네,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뭐 올인 방송 때문에 엄청 열받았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많은데, 저희는 그냥 뜻 맞는 사람은 뜻 맞는 사람끼리 갈 길을 잘 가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자한당 새끼들도 처음에는 우리 편인 줄 알았지만 이것들이 배신을 하고 이제 역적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근본이 다른 거지. 우리는 이제 우리끼리 뜻이 맞는 거고, 우리는 우리끼리 함께하면 되는 거고, 뭐 뜻이 달라진 사람들은 뭐 우리랑 갈 길이 틀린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끼리 더 잘 뭉치면 될 것 같고요. 뭐 괜히, 괜히 이제 우리 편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로 이제 다툼하면서 에너지 소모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제가 제 영상에서 이제 실방할 때 댓글에서 이렇게, 이렇게 다툼이 있으시는 거 보면 제가 어느 분을 편들어 드리기도 뭐하고, 그래서 제가 잡담을 많이 해서 이제 분위기를 흐리려고 하지만 어쨌든 흥분되더라도 우린 지금 좌파랑 싸워야 되니까 설사 우파, 우리 눈에 위장 우파처럼 보이는 사람이 있어도 거기에 에너지 소모하지 말고요.
네, 종북 좌파 새끼들을 잡기 위해서 공수처를 막아야 되고 선거법을 막아야 되니까 거기에 투쟁을 더 열심히 하기 위해서 단결된 힘을 보여줍시다. 오늘 생일 축하해 주신다고 댓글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어, 현장에서 저한테 많은 칭찬, 응원, 격려해 주신 분들도 감사해요. 저는 오늘 어쨌든 생일이니까 <laughs> 근데 나이가 들수록 사실 생일에 대한 의미가 별로 없긴 해요. 생일 까먹고 있었어요. 까먹고 있는데 아침에 이제 회사 언니가 문자 오고 막 그래가지고 아, 나 생일이었구나 <laughs> 잠시 깨달았어요. 뭐 제가 막 되게 어느 동지 언니 오빠분들보다 어쩌면 이제 애국심이 덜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저, 저는 진짜 복직할 즈음 일월 십삼일부터 막 벼르고 벼르고 있었던 십이월 삼일이라서 생일을 좀 잊고 있긴 했어요. 십이월 삼일이 생일이라는 생각보다 공수처 투쟁하는 날이다, 뭐 이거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고, 그리고 사실 아까 박근혜 대통령님 서창대 철물 들어가실 때 정말 많은 분이 통곡하시고 펑펑 우시고 장갑으로 눈물 훔치시고 옷으로 닦고 막 훌쩍대시는 거 보고 느꼈어요. 아, 내가 박근혜 대통령님을 생각하는 마음은 어떻게 보면 정말 세 발의 피구나. 이분들이 정말 더 격렬하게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지지하고 응원하고 사랑하시는구나. 좀 그런 시간이기도 했어요. 아무튼 오늘 분노스럽고 슬프지만 편한 밤 되시고요. 내일은 또 내일의 해가 뜬다고 얘기하죠? 그거였나요? 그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해서 비비안니가 내일의 해는 내가 뜬다고 했나? <laughs> 아무튼 네, 주무세요. Have a good time. Bye.